니들이 소문 못 들었나 본데. 좋다. 복싱하려고 계속해.
누구세요? 원칙보다 변칙.
우리 정부에서 어렵게 데려온
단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다니까요.
협상 전문가야.
근데 왜 통닭집에 계세요?
빨리 악수해버려. 사람들이 그 왜 사소한 일에 목숨 거는지 알아요? 목숨이 걸린 일이니까지 이 사람아.
질질 끌 거 없어. 그냥 싹 다 밀어버려.
뭐 하는 겁니까?
고통이 사라지지 않아. 시간 아무리 지나도. 누가 가만히 있는데? 진짜 개빡치게 하네 진짜. 어떻게 협상하실래요? 아니면은 진짜 협박 한번 당해보실래요? 내가 신사장이야. 어? 신사장!